네, 안녕하십니까. 임실 농사꾼입니다. 자, 가을입니다. 오늘 날씨 무지하게 추웠죠? 쌀쌀했죠? 추운 것보다. 자, 여러분 저 집집마다 지금 그 배추, 그 다음에 무 다 심으셨죠? 예, 김장거리. 자, 근데 이제 김장거리를 내가 먹을 거를 내가 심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 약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약을 될 수 있으면은 안 하고 김장거리를 배추나 무를 재배할 수 있는 방법, 그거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무농약, 친환경 무농약 인증을 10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10년 동안에 재배했던 그 경험, 그 다음에 그 노하우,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제가 만들어 썼던 친환경 자재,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배추, 무 최대한으로 약을 안 하면서 그 배추를 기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배추 웃거름 언제 어느 때에 어떤 비료를 써야 되는지, 예, 그거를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보여드릴 거는 냄비하고 솥뚜껑입니다. 친환경 배추 농사 짓는데 왜 이게 필요하냐? 자, 먼저 재료를 만들 거예요. 농약 쓰면 편한데, 예, 굳이 이거 하려고 하니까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물을 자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한 마일 정도, 예, 그 정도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내가 돈 주고 사왔습니다. 자, 오늘 재료는 이겁니다. 아우.
아우, 써. 요게 뭐냐면은 고삼입니다. 고삼. 고삼인데 국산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중국산이네요. 자, 요거를 포장을 2020년 2월에 했네요. 자, 이거를 넣고 삶겠습니다. 자, 물 20리터에 고삼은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좋아요. 근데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적당량. 자, 이게 몇 그램이냐면 600g인데 20리터 한 200g에서 300g 정도를 한 반절 정도를 넣을게요. 자, 요 정도를 해서 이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딴 거 한 개도 안 넣고, 자, 요거를 고삼을 넣고, 자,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이 지금 끓는 동안에 지금 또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고삼이 삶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 동안에 이제 다른 걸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갈 재료가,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 마요네즈죠. 자, 마요네즈를 또 넣을 겁니다. 마요네즈 난황유를 만들 건데요. 자, 그 전에 나 처음에 계란하고 식용유 갖고 난황유 만들 때는 진짜 힘들었습니다. 믹서기로 갈아야 되고 막 저 별짓을 다 했는데, 이거는 그냥 마요네즈입니다. 그냥 요거를 그냥 여기다 넣을 거예요. 제가 한 마리에 한 100, 한 50g까지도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근데 여기에는 정석대로 뭐 그 농진청에서 발표한 거로 되면 뭐 한 마리에 120g 치료, 네, 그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걸 맞춰 갖고 왔습니다. 한 130g 정도 되는데요. 요거를 그냥 아무 빈 통에다가, 자, 빈 통에다가 그냥 넣어줄 겁니다. 이거 또 물 또 부숴갖고, 물 부숴갖고, 또 이제 물 부숴갖고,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마요네즈만 있죠. 여기다가 물 부술 겁니다. 물 많이 부술 건 없고 그냥 흔들기 좋을 정도. 자, 흔들기 좋을 정도만 넣고, 많이 흔들어 줄수록 좋죠, 아무래도. 자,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마요네즈 난황유가 만들어졌죠. 자, 이게 한 말용입니다. 그래서 자, 고삼이 자, 끓었습니다. 자, 이제 자, 요놈을 이제 식혀서 이제 그 건더기만 건져내고, 자, 요놈을 이제 그 마요네즈하고 섞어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삼이 식었고요. 자, 이제 여기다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덜 식었는데, 아, 이거 하기 전에 먼저 마요네즈를 먼저 넣고요. 찌끄러기 걸르라고. 아따, 냄새 많이 나네. 고약하네 이거. 아, 별로 맡고 싶지 않은 냄새네. 자, 지금부터 그 고삼 난황유 지금부터 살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추밭하고 무밭에 난황유하고 그 고삼을 뿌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벌레들이 한참 동안 안 와요. 예. 그리고 이제 진딧물은 지금 보니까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예방 위주로도 가고 그 다음에 방제 위주로도 가기 때문에 이제 이러고 있다가 뭐 한 일주일이나 또 있다가 또 약을 한번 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친환경 약재 배추밭, 내가 먹을 걸 안전한 먹거리 여기에서 뿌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여기다가 또 비료 주는 거, 웃거름 주는 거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거름 주는 도구하고 그 다음에 내가 저 요소가 없어갖고 집에 있던 거 유한으로 줄 겁니다. 그래서 그 혼자 주는 방법입니다. 자, 이거 돈 주고 살라고 하지 말고 이거 농약방 가면 이거 수대 하나씩 둘라오면 줘요. 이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자, 맺고요. 자, 이거를 이거 보일랑가 모르겠네. 요거 고추나 배추 심는 거요. 갖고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사이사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에 비닐이 뚫고요. 이런 식으로 줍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줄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요 비료는 언제 주는 건지 이제 그걸 이제 설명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비료는 웃거름은 정식 15일에서 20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저 깡냉이를 한번 비워냈어요. 그래갖고 거름기가 딸려요. 예, 그래갖고 심어 놓고 한 10일 정도 있다가 한번 비료를 한번 줬어요. 근데 딱 보니까 배추가 이파리가 작아요. 그러면은 예, 좀 그 거름기가 조금 더 모자란 거예요. 그래갖고 오늘 다시 그 웃거름을 한번 더 또 줄 거예요. 두 번째. 왜냐면 거름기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한 번만 주고 하면 돼요. 근데 여기는 거름기가 조금 딸려갖고 두 번을 줘야 돼요. 그래서 나는 이제 두 번째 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배추를 통을 크게 키우려고 하려면 처음에 요 속이 붙기 전에 그때 이파리가 너벌너벌 해야 돼요. 겁내 커야 나중에 속이 차도 이 그 결구가 잘 되고 커요. 근데 넘들은 막 큰데 우리 거는 막 겉잎이 맨 이제 밑에 것이 짜잘짜잘하면은 나중에 그거는 통이 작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비료 같은 거를 잘 줘서 이 겉잎이 이파리가 막 너벌너벌이지야 나중에 좋은 배추가 나옵니다. 그래서 15일에서 20일 사이에 추비를 주고, 원래는 그 웃거름도 초벌 1차 거름도 보통 심어놓고 10일에 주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굳이 거름기가 안 딸린다면 10일 있다가 주지 마시고 15일에서 20일 사이에 주는 게 좋고요. 자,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제 옆에다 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달 정도가 지나면, 네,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붙었죠. 이제 결구를 시키는 겁니다. 이제 비대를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옆에다 주냐? 이제 옆에다 못 줘요. 왜 못 주냐면 야들이 늘 붙어버려 갖고 비닐이가 안 보여. 그러면 이제 그때는 어떻게 줘? 일일이 해직 제끼 가지고 줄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한 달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고랑에다 주는데, 자, 그 고랑에다가 언제 줘야 되냐? 자, 일기예보에 내일 비 온다 이거요. 내일 비 온다 그러면, 자, 오늘 뿌리는데 뭘 뿌리냐? 그때는 요소를 안 줍니다. 나는 그랬어요. 넘들은 이제 몰라, 요소 뿌리려고 몰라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NK를 뿌리는데 내일 비 온다 그러면 NK를 요런 통에다 갖고 다니면서 쫙쫙 뿌리는 거죠. 야, 이파리 묻으면 안 되고 고랑에다 쫙 뿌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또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안 되겠죠. 이게 스며들 정도로 그렇게 해서 딱 내일 비 온다 그러면 오늘 고랑에다가 쫙쫙 뿌려주면은 막 이따만 시원히 막 그 배추가 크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그 약을 했죠. 그 친환경 자재는 말입니다. 이 약이 그 일반 농약같이 약 성분이 오래 가질 않아요. 그래서 짧아요. 그래서 이런 고삼이나 난황유나 뭐 다른 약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보통 일주일 단위, 예, 그 정도 단위로 뿌려줘야지 계속 효과를 봅니다. 그리고 결구 되기 전에 많이 해야 돼요. 결구 딱 돼버리면은 그때는 벌레 못 잡습니다. 친환경 자재로는 벌레를 못 잡아요. 그러니까 요 시기에 진딧물이나 이런 것들을 안 오게 미리미리 방제를 해야 됩니다. 여기 난황유 마요네즈 냄새가 팍 나네요. 비린내. 자, 그렇게 해서 자, 농사를 지시면 되고요. 혹시 나는 고삼도 끓이기도 싫고 마요네즈도 흔들어 가지고 뿌리기도 귀찮다 그러면은 농약병에 가시면 친환경 살충제가 있습니다. 좀 가격이 비싸요. 1리터에 4만원 정도 가는데 그게 25마리용입니다. 그러면은 아까 그 질통 하나에 한 마리니까 25번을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1년에 그거 하나 4만원 주고 사면 1년 내내 쓸 수 있어요. 예, 텃밭, 이런 텃밭 같은 경우는. 그래서 거기에 어떤 것이 들어가냐면 보통 친환경 살충제는 고삼은 무조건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제충국 들어갑니다. 자, 제충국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니모일 들어가요. 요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 성분을 사시면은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지금 그거 외에도 많은 약들이 많아요, 친환경 살충제. 근데 친환경 살충제의 단점은 맞으면 죽고 안 맞으면 안 죽어요. 그래서 자주 살포를 해야 돼요. 자, 오늘 자 고삼하고 난황유 혼합해서 살포를 해서 예방 차원으로 또는 방제 차원으로 살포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웃거름 주는 시기, 자, 보름에서 한 20일, 15일에서 20일 사이에 웃거름을 주되, 아까 얘기한 대로 아까 자 분영 뚫어 갖고 이게 주기 힘들면 요걸로 해서 이게 고추만 심지 말고 이거 집구석에 있다 처박아 놓지 말고 요럴 때 쓰는 거예요. 허리 아파. 나는 키가 커갖고 허리가 한참 구부려야 돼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갖고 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러면은 엄청 편하고 좋아요. 이거 감자 심을 때 이거 쓰고, 그 다음 배추 심을 때 쓰고, 고추 심을 때 쓰고 다 쓰는데 그때만 쓰지 말고 요 배추에 거름 뿌릴 때도 쓰면은 참 좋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배추 통 키우고 그 다음에 될 수 있으면 약 안 하고, 이러다가도 또 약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약 안 하는 걸로 해서 농사 짓는 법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참, 그리고 오늘 내가 처음으로 얘기했는데, 자, 구독, 좋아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